여성부동산협회가 실시한 2019 상반기 세미나가 3월 2일 오전 10시 30분부터 린우드 유니뱅크 본점에서 열려 많은 호응을 얻었습니다. 토요일 오전임에도 여성부동산협회원은 물론 임대와 매매에 관심이 있는 한인들 약 70여 명이 모여 JK 로그룹과 시카고 타이틀 그리고 인랜드에서 참여한 강사들로부터 매매나 임대 계약 시 간과하기 쉬운 실수를 예방하는 등의 유익한 내용을 전해드렸습니다. 또한 매매 시 받을 수 있는 세금 폭탄을 피하기 위해 미리 알아두어야 할 지식들 1031 Exchange에 대해서도 설명해 부동산인은 물론 일반인들도 알아두어야 할 내용을 전했습니다. 박선 회장은 하반기에는 세미나를 남쪽 지역에서 준비해 사우스 지역 한인 여러분에게도 도움이 되는 시간을 마련하겠다고 말했습니다.